구월 이십일일 건설 분야 채용 소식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세암 건축주에서 건설 공무를 모집합니다. 경기 부천시에서 근무하며 주요 업무는 건축 시공기술 업무입니다. 연봉 사천만 원 이상으로 협의 가능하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오전 구 시부터 오후 육 시까지입니다. 건축 관련 전공자, 운전면허 소지자, 문서 작성 가능자를 우대합니다. 두 번째, 주식회사 명량해상 케이블카에서 회사의 시설물 관리 직원을 모집합니다. 전남 진도군에서 근무하며 주요 업무는 회사 내 시설물 유지 및 보수입니다. 연봉 삼천만 원 삼천오백만 원 수준이며 주 오 일 오전 구 시부터 오후 육 시까지 근무합니다. 경력 최소 삼 년 이상, 문서 작성 능력, 인근 지역 거주자를 우대합니다. 세 번째, 주식회사 성원이엔씨에서 건설기계 설비 산업기사를 모집합니다. 경남 창원시에서 근무하며 주요 업무는 기계설비 설치 및 조립입니다. 급여는 월 삼백만 원 수준이며 주 오 일 오전 팔 시부터 오후 오 시까지 근무합니다. 건설기계설비 산업기사 또는 기계조립산업기사 자격증이 필수이며 기계설비 및 건설 현장 경력자, 운전면허 소지자를 우대합니다. 모든 내용은 고용이십사 공식 채용 공고를 기반으로 하며 이 모든 채용은 고용이십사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 및 지원 가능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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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닷 워크 이십사 닷 코 케이알에서 확인하세요.